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아, 오늘 아, 칠월 십팔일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금요일인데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비요일입니다. 어, 어제 뭐 어제도 비 피해가 좀 많이 따랐고요. 오늘도까지도 지금 걱정이 많습니다. 여기저기 어, 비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폭우는 어, 지금 쉴 틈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어, 복지부 장관 에, 정은경 복지부 장관, 행안부 장관 또 인사청문회가 있습니다. 일단 시창작 토크 오늘부터 조금 바꾸기로 했습니다. 시창작 토크 오늘의 시 먼저 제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아, 시창작 토크 예, 천육십구 회입니다. 천육십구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이 행복한 그러한 금요일 되시고, 그리고 어, 좋은 날 보내시기를 기도합니다. 아, 오늘 제가 아침에 쓴 글은 예, 오늘을 살며입니다. 오늘을 살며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을 살며 다선 김승호. 저마다 사는 방식의 차이가 있듯이 꽃들도 피는 방식이 다르나 봐요. 자신의 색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른 이유는 때로 그것이 목적하는 것이 다른 까닭이겠죠. 살아있는 것에는 나름의 의미와 이유가 있기에 하루를 피고 지는 꽃처럼 나 역시 최선을 다하는 삶이 되고 의미가 있는 오늘을 살고자 합니다. 덕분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것을 느끼고 깨닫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어, 하루하루의 삶이 누군가에게는 어떠한 의미가 있습니다. 또 의미 없이 하루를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무언가를 얻고자 하는 속의 목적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있고, 또 천년 만년 살 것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아무도 모르는, 그것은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운명은 제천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항상 건강관리 유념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 저는 아, 그래서 이제 어, 방향성을 좀 바꾸기로 했습니다. 전전에 말씀드렸듯이 방향성을 어, 시작하고 날짜 어, 하고 시창작 토크, 그리고 시 바로 하고, 그리고 오늘부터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더 저, 뭐 그런 설명 없으니까요. 그리고 어, 시창작에 대한 멘트를 잠깐 하고, 그 다음에 음, 나머지는 이제 그 시사적인 내용이나 제 삶의 어떤 생각 같은 것을 정리하는 방안으로 그렇게 어, 앞과 뒤를 바꿔버리면, 그러면 좀 더 어, 다른 분들이 이렇게 시를, 시만 듣고 그냥 어, 나가실 수도 있고 하니까 어, 끝나실 수도 있고 바쁜데 자꾸 길게 어, 단어를 연장하는 것보다는 그렇게 하는 게 낫지 않겠냐라는 의견에 있어서 어, 그 의견을 에, 백 퍼센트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시창작 토크는 계속됩니다. 어, 지금 이제 그 저 여가부 장관하고 에, 윤호중 안, 행정안전부 장관 후보자, 어, 두 정은경 후보자하고 하여튼 어, 윤호중 후보자 지금 인사청문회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여러 가지 상황들에서 어, 적임자가 아니냐라는 생각들을 국민들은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 상황들 어, 지켜보면서 우리가 또 비 피해가 말, 어, 말없이 지금 충북뿐만 충남, 충, 충남뿐만 아니라 어, 전남까지도 전북 전남까지도 지금 비 피해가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비에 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어, 이 지금 이 비가 해가를 지나 넘어서 어, 많은 어, 피해자들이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각별히 건강관리 유념하시고 또 일정과 여러 가지 일들이 많기 때문에 어, 오늘 이제 내일이죠. 내일 광복 팔십 주년 기념 행사가 열립니다. 내일 덕양구청 이 층 오후 두 시에 에, 대대적인 시상식 예, 행사가 있고요. 또 우리 그저 배혜희 시인의 출판 어, 제이 집 시조시집 출판 기념회가 같이 함께 진행됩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상황들을 봤을 때 그러한 부분들이 우리 모두에게 자립심, 어떤 또 자긍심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하는 의미, 또 그곳에 어, 원고를 응모했던 분들의 그 어떤 애국, 어, 투철한 국가관, 음, 그 애국 애족하는 마음, 그런 글들을 선택했습니다. 저희가 시월에 문학 어, 다섯 문학지 발행할 때 그 글들을 올릴 예정입니다. 하여튼 그 글들도 실어서 어, 많은 이들에게 음, 표본이 되고 또 읽혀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열심히 살면서 다선으로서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에 늘 예, 여러분과 함께하는 그런 기도를 하면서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